개그맨 예비사위 1위.
죄송합니다. 아, 올해는 꼭 결혼을 하고 싶어요. 예비 돌싱남입니다.
저희도 다 열려 있어요.
시어머님들도 마음을 비우시고 애들이 뭐가 그렇게 시댁이 좋겠어요.
난 6년째 예비 신부.
한국을 좀 경험해보고 싶다고 해서
일본에 있는 한류 문화의 중심지.
一番好きなメンバーが 제주.
왔다 갔다 하시네요. 옛날 얼굴 나오네요. 이거. 진짜 콘서트 오신 느낌이에요.
오늘 뭐 모임 있나 본데?
마지막에 좀 이렇게 다 모여가지고 아, 좀 재미지게 놀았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.
오늘 secret guest가 있어요.
트로트, 영탁, 뭐 임영웅. 임영웅!
개며느리들이 용돈을 준비를 했어요.
야, 손맛 자랑.
한식 대첩이죠, 그냥. 어떡해. 왜. 맛있어 보여서.
올리브유만 아니었으면 더 맛있었을.
오! 약간 견제 들어가나요?
다음에 저 시어머니들 사이에 좀 끼고 싶네.
승부욕 때문에.
이 사람들이 노인네를 불러다가.
거의 키스신이 키스신.
내가 저랬어? 어딨어요?
나! 이러니까 모이지 말자는 거 아니야?
구설수에 한번 올라보자. 구설수에 올라봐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콘텐츠 공작소 즐겨봐 E채널.